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My dear children, for whom I'm again in the pains of childbirth until Christ is formed in you. 나의 자녀들아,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서 formed, 이루어지기까지, 형성되어지기까지 나는 다시 again, I'm again, the pains of childbirth, 해산의 고통을 겪는다. 누구를 위하여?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위하여. How I wish I could be with you. 얼마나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and change my tone. 나의 목소리의 어조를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다. Because I'm perplexed. 당황하다 그런 뜻이죠. About you. 내가 너에 대해서 당혹해 하고 있기 때문이다. 왜 당혹해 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알고 있죠. 원래 가르쳐주던 복음에서 떠나서 다른 복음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 갈라디아 이 교인들을 향해서 I am perplexed. 당혹해 하고 있다. Tell me, 나의 말해봐라. You who want to be under the law, 율법 아래에 있기를 원하는 자들아. Are you not aware of what the law says? 너희는 율법이 무엇을 말하는지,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지 못하느냐. 자, 율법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이 아브라함이 설명이 들어갑니다. For it is written that Abraham had two sons. 아브라함은 기록됐을 때 아브라함은 두 아들이 있었는데 one by the slave woman. 한 명은 종의 여자로 의해서 태어난 아들이고 and the other 다른 사람은 자유로운 자유 여자에서 태어난 아들이다.
His son by the slave woman. 자, 여종에게서, 종의 여자에게서 난 그의 아들은 was born according to the flesh. 육체에 따라 났다. 자, 육체에 따라 났다는 것은 사람이 계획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But his son by the free woman. 그러나 자유를 가진 여자에게서 태어난 그의 아들은 was born. 태어났다. As the result of a divine promise. 성스러운 거룩한 약속의 결과다. 약속의 결과 그 <clears throat> 천사 셋이 내가 내년에 이맘때 올 즈음에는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죠. 자, 이 육체에 따라서 태어난 이스마엘, 사라가 아기를 뵐 수 없다는 생각에 아브라함을 권고해서 하갈에게 들어가라고 해서 난 아들. 자, 지금 우리가 여기에 두 가지 종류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 지금 율법과 은혜의 약속, 이 두 가지. 그 다음에 또 종의 여자, 자유의 여자에게서 난 두 아들, 또 육체에 따라 난 종의 아들, 종의 여자의 아들, 또 약속에 따라 난 자유 여자의 아들. 굉장히 이 두 개가 이분법적으로 마치 두 개가 별개의 것으로 이제 아주 나누어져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These things are being taken figuratively. 이것은 비유로 지금 말하고 있는데, The woman represents two covenants. 자, 여자는 두 개의 언약을 대표한다. One covenant is from Mountain Sinai. 하나는 이제 시내산 언약. 자, 종에 태어난 종의 여자로 태어난 것. 종의 여자, 종, 여자. 종 여자가 Mountain Sinai 율법이다 이런 뜻이 아니라 지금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두 여자를 바로 두 언약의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다. 하나는 Mountain Sinai, 하나는 율법.
하나는 bears children who are to be slave. 시내 산에서 나와서 종이 될 아들을 낳, 종노를 할 자를 낳은 자. 그죠? Woman이죠. This is Hagar. 곧 하갈이다. Now Hagar stands for Mountain Sinai in Arabia. 자, 하갈은 이제 이 아라비아, 시내 산을, 시내 산으로서 corresponds to the present city, 지금의 예루살렘에 해당한다. Because she is in slavery with her children. 그자는 자기 자녀들과 함께 종노릇한다. But Jerusalem that is above is free. 위에 있는 예루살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is free, 자유인, and she is our mother. 자, 여기에서 corresponding the present city, 지금의 예루살렘, 그리고 the Jerusalem that is above, 위에 있는 예루살렘. 지금 여기에서 두 가지 표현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For it is written, 기록되었을 때, be glad, barren woman, 잉태하지 못한 여자여, be glad, 즐거워하라. You who never bore a child. 해산의 고통을 모르는 자여, 너 즐거워하라. Shout for joy and cry aloud. 소리 질러 외쳐라. You who were never in labor. 한 번도 해산의 고통을 몰랐던 너. Because more are the children of the desolate woman. 홀로 사는 여자의 children이 더 많다. 누구보다? Of her who has husband. 여자의 남편이 있는 여자의 자녀들보다 더 많기 때문이다. 자, 이사야서 54장 1절에 바로 이 사라를 이야기한 자유 여인의 를 이야기한 이야기 내용이 되겠습니다. Now you brothers and sisters like Isaac and the children of promise. 자, 이제 너희들 형제여 이삭처럼 약속의 자녀 이삭처럼 at the time the son born according to flesh.
자, 육체에 따라 태어난 아들이 그 당시에 persecuted, 핍박을 주었다. The son born by power of the Spirit. 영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태어난 아들을 핍박했다. It is the same now. 지금도 그러하다. But what does Scripture say? 성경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Get rid of a slave woman and her son. 그 종의 여자를 제거해라. 그리고 그 아들도 get rid of. 내쫓아라. 그죠? For the slave woman's son, 그 종의 여자의 아들은 will never share, 결코 나눌 수 없다. Inheritance with the free woman's son. 자유 여자에게서 태어난 아들과 유업을 나눌 수 없다. Therefore, brothers and sisters, we are not children of a slave woman. 우리는 더 이상 종의 여자, 자녀가 아니라 but the free woman, 자유로운 여자의 종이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이 교인들, 특별히 유대 배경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정확하게 율법이 얼마나 우리가 받은 이 약속과 얼마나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종의 여자, 하갈에 태어난 아들과 자유 여자, 약속에 의해서 태어난 아들과를 비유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들은 유대인들, 어떻게 바울의 말에 설득이 될 수 있었을까요? 감동이 될 수 있었을까요? 자기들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와야 돼야 할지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자, 사도 바울은 이 한 가지 목적을 놓고 계속해서 집중해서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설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어떻게 설득하고 있는지 다음 시간 또 기대해 봅니다.